안녕하세요. 랜드오브코리아 부동산 중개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매물은 홍천군 영귀미면 방량리에 위치한 전체 토지 면적은 오백칠십 평, 건물은 농산물 가공 처리 시설로 어, 용도가 등재되어 있는 가공 공장 두 동과 사무실로 쓸 수 있는 전원주택 한 동 매물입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공장 두 동과 옆에 보이는 전원주택 한 동인데요. 일단은 들어오는 길은 상당히 편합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진출입이 상당히 용이하고 큰 트레일러도 들어오기 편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요 이 차선 도로에서는 저쪽 왼쪽으로 쭉 올라가면 바로 서울 주, 어, 중앙고속도로 홍천 아이씨가 불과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서울 잠실역까지는 한 시간 십오 분, 홍천 시내까지는 십오 분 거리에 있어서 생활 편의성도 있고 도로를 이용하는 조건도 상당히 좋은 그런 구조입니다. 일단 전체 토지 오백칠십 평 중에 여기 들어오는 도로로 스물다섯 평이 빠지고요. 나머지는 전체 오백사십오 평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이 위치한 대지 이백 평과 그리고 나머지 공장부지 삼백사십오 평인데요. 어, 주택이 있는 요 주택 서른 평은 뭐 사무실 용도로 용도 변경 가능하니까 법인이 매수할 때는 그런 용도 변경을 조건으로 해서 계약도 가능하니까요. 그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현재 요 공장 건물은요, 어, 표고버섯 과자를 제조하는 공장으로 되어 있고 농산물 가공 처리 시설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뭐 전부 다 이제 뭐 음식, 음식료 같은 거 식품을 가공할 수 있는 공장이니까요. 고정, 그런 곳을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조건입니다. 전기는 이십 킬로와트 들어와 있고 급수는 지하수 쓰고 있고요. 하수 처리는 육 톤으로, 어, 건축물 대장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요즘 이제 지붕 위에다가 뭐 태양광도 많이 설치하시잖아요. 그런 것도 하고, 또 홍천은, 어, 청정지역이고 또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수도권 가까운 곳에 이런 농산물 가공 공장 하실 분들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시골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자체에서 그런 지원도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계신 분은 다른 곳으로 업장을 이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곳이 안 돼서 이전한다기보다는 그쪽에 좀 더 좋은 조건에 다른 여건이 있어서 이전을 하시는 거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위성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앞쪽에 주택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타인 주택입니다. 어, 도로는 같이 쓰지 않고요. 별도로 다른 곳에 쓰고 있고, 공장 가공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장이 먼저 들어서고 들어선 주택이기 때문에 그런 민원 같은 거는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공장이 저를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북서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 경계는 제가 이제 위성사진에서 한번 다 체크해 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요 주택 건물부터 먼저 참고를 해 볼게요. 주인분은 현재 거주를 하면서 쓰고 있는 공간이고요. 어, 기름 보일러 쓰고 있고 급수는 지하수 쓰고 있습니다. 뒤쪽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 그 진입도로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방금 레미콘 차 가는 이 차선 도로에서 요렇게 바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진출입이 상당히 용이하고요. 뒤쪽 경계는 요렇게 석축 하단부 경계로 보시면 되고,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주택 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재분하고 거주하는 용도로 쓰고 있기 때문에 거주 공간 자체는 상당히 넓습니다. 따라서 어, 숙소로 하면서 사무실로 쓰기에도 상당히 좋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주를 하시면서 가공공장 하실 분께는 정말 굉장히 좋은 그런 조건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거실 적당히 넓게 되어 있고 주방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식구가 거주 생활을 했기 때문에 공간 자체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편에 방 두 개랑 공용 화장실, 이쪽에 이제 화장실 쓰고 있는 공간이고 화장실 비교적 넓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방 하나, 이쪽에 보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또 방 하나, 이쪽에 붙박이장이 있고 방 두 개 다 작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준공연도는 이천십칠 년 구월 십구일로 되어 있고, 그때 이제 주인분이 준공해서 뭐 특별하게 이게 도배를 안 했어요. 추가 새로는, 그러니까 오시는 분은 도배나 이런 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 상당히 넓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안방 화장실, 그리고 이쪽으로 요런 드레스룸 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데 방들이 다 공간이 작지가 않죠. 널찍널찍하게 잘 뽑아졌고, 그리고 냉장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놓을 공간 충분하고, 지붕 천장고도 높게 되어 있어서 답답함 없습니다. 그리고 주방도 수납 공간 충분하고요. 엘피지 가스로 어, 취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다용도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설치 딱 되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 정말 거주하기 딱 좋도록 되어 있어요. 주인분도 여기 거주하시면서 가공공장 운영하면서 그렇게 하셨으니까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쓰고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내부는 다 보셨고요. 전체 어, 토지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음, 오백사십오 평이 대지로 되어 있고, 그리고 스물다섯 평 도로 좀 별도로 있는데 전부 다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뭐 부지적으로는 추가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여유 면적이 아직까지 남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로 뭐 더 짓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용이하고, 왜냐면 저기 이제 지게차 놓여 있는 저쪽으로 해서 또 추가로 건물을 더 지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또 앞쪽으로도 확장할 수 있고, 그래서 나중에 내가 공장을 하다가 추가로 면적을 늘리기에도 상당히 좋은 그런 구조입니다. 원래는 이제 이쪽에 표고버섯 재배를 하셨어요. 그래서 표고버섯 재배를 하면서 표고랑 관련된 과자도 만드시고 또 건조식품도 만드셨던 그런 곳입니다. 공장 두 동은 사십일 평과 육십 평 두 동으로 되어 있고 전체 백일 평입니다. 어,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준공한 경량 철골 구조이고요. 전기는 이십 킬로와트, 그리고 지하수, 하수 처리 시설은 육 톤 되어 있습니다. 어, 앞에 집하고 경계는 여기 보강통벽 딱 있는 요까지 경계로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공장 두 동 중에 사십일 평으로 되어 있는 공간부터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 공간은 주인분이 이제 표고버섯 재배를 하실 때 버섯 재배사로 쓰셨던 공간이고요. 내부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통으로 되어 있고요. 중간에 칸막이를 둬 가지고요. 어, 안쪽에는 표고버섯 재배사를 썼었고, 요쪽은 이제 포장하고 하는 공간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일반적인 그런 창고 공간처럼 이렇게 꾸미셨고요. 그리고 바닥은 기초가 잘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장 내부의 집기류는 전부 다 이제 가져가실 거고요. 그리고 참고로 음, 여기 요 공장 두 동과 주택은 매매도 진행을 하고 있지만 월세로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매매로 하실 분도 괜찮고 월세로는 보증금 이천오백에 월 이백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장 내부에는 저온 저장고가 크게 하나가 있으니까요. 그거 보시면서 내부도 한번 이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두 동 중에서 사십일 평 공간에 한 동 보셨고요. 지금 여기는 육십 평으로 된 공장 내부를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인분이 어, 직접 표고버섯 과자를 이제 제작을 하는 곳이고요. 일단 내부 공간에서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조그마한 방으로 공간들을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이런 공간들이 있고, 제일 끝에서부터 한번 볼게요. 바닥은 방수칠을 깔끔하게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는 이제 창고 공간으로 쓰고 있고, 그리고 이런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조하는 부분이고요. 내부 집기류는 전부 다 이제, 어, 가져가시고 치우실 겁니다. 그래서 그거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닥은 깔끔하게 이제 방수 페인트로 깔끔한 처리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포장하는 공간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저장, 요렇게 저온 저장 전체를 요렇게 저온 저장 창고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요렇게 여기 큰 출입문을 통해서 이제 어, 짐 같은 거 하역하거나 실을 때 요쪽으로 해서 트럭 와가지고 큰 짐 나갈 때 나가는 문 되어 있고요. 내부 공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좌측에 이제 저온 저장 그 큰, 어, 창고가 있고, 또 제조하고 가공하는 공장이 좌측편에 있고, 우측편에는 이렇게 이제 뭐 창고라든지 작업실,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가운데 복도를 기준으로 좌측과 우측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공장 내부는 음, 뭐 기본적인 공장들 대부분의 형태입니다. 다만 이제 중요한 것은 홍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부 다 공장 어, 설립 승인 지역으로 다 묶였기 때문에 그런 앞으로 공장을 허가내고 이렇게 받는 거에 있어서 상당히 까다로운 게 많아졌어요. 갈수록 더 그렇잖아요. 근데 여기는 농산물 가공 처리 공장으로 이미 등기가 되어 있으니까 준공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수도권하고 가까운, 특히 이제 여기서 중앙고속도로 홍천 아이씨가 불과 십오 분, 십 분, 십 분 거리니까요. 또 진출입도 상당히 용이하고 그런 곳에 있는 서울 가까운, 수도권 가까운 곳에 있는 농산물 가공 공장을 찾으셨다면 정말 추천드립니다. 웬만하게 양평 이런 데보다는 훨 도로 조건이 좋고요. 금액도 상당히 잘 나왔죠. 그리고 홍천이라는 그 지역적 특성이 원래 이제 청정하고 뭔가 깨끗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강하니까 그런 뭐 아이들 관련한 간식 제조라든지 아니면 뭐 먹거리나 이런 거 하기에 상당히 좋은 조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주할 수 있는, 또 사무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별도로 있으니까 그 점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걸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참 추천드리는 그런 공장 매물입니다. 이상으로 홍천군 영귀미면 방량리에 위치한 전체 토지 면적은 오백칠십 평, 그리고 농산물 처리 공장 두 동 백일 평과 주택 서른 평이 있는 매물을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